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년도 상반기 예비군법 열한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과 치료에 대해서 옳은 것은, 예, 여기서 우리 보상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치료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구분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는 그 국가, 우리가 일단 사람이 다치게 되면 부상을 입거나 사망할 경우 다 신체에 관련된 거잖아요. 이 신체에 관련됐을 때는 세 가지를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먼저 다쳤으니까 당연히 치료를 해주는 걸 어떻게 해줄 것이냐. 그러면 치료에 관련해서 이 비용은, 치료 비용은 어떻게 할 것이냐. 비용. 그래서 절차가 있겠죠, 여기. 그 다음에 뭐 치료, 치료와 치료 절차가 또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말고 이제 보상 부분이 생기겠죠. 다쳤으니까 보상, 보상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뭐 추가적으로 더 얘기를 하자면 이 사람들 뭐 치료하고 보상해주고 뭐 다 좋은데 나라를 위해서 일을 했으니 국가유공자나 보훈 대상자로 해주자. 보훈 대상자로 해주자. 그래서 총 이렇게 다섯, 다치게 되면 이렇게 네가 크게는 네 가지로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내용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 수인군 부대장이 국가유공자법, 보훈대상자법에 따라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사망증명서 또는 부상증명서를 발급하였을 때에는 그 사실을 지체 없이 지휘계통을 거쳐 국방부 장관에게 보고하여야 하며, 지휘계통을 통해서 보고를 받은 국방부 장관은 여기는 약간 증명서였는데 이번에는 사망 확인서, 부상 확인서를 작성하여 국가보훈부 장관에게 통보하여야 한다. 이게 맞는 표현인데요. 여러분들 이제 뒤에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국가유공자나 보훈대상자에 되려고 하면 국가보훈부에다가 신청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럼 신청을 하려다 보니 그거를 다, 내가 다쳤는지 사망했는지 유족이 사망한 거를 이제 신청할 때 오, 국가보훈부 입장에서는 모르죠. 뭐 다쳤는지 만졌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원래 최초에 우리 예비군법에서 훈련하거나 동원돼서 임무수행을 하다, 하다가 다쳤을 때 소속 부대장이나 수탁경찰서장이나 훈련 부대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보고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그 증명을 누군가 해줘야 되겠죠? 예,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증명서를 가지고 다친 사람이나 그 유족이나 가지고 그거를 국가보훈부에 요청을 확인을, 나 국가유공자 되, 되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 당연히 국가보훈부 장관은 국방부 장관에게 물어보겠죠. 얘 다친 사실 있냐? 그러면 또 보고를 받았기 때문에 국방부 장관 얘 다친 거 맞아요. 얘 사망한 거 맞아요. 이렇게 훈련하다 다친 거 맞아요. 동원돼서 다친 거 맞아요. 이렇게 통보를 해주는 절차를 하죠. 그래서 구체적인 건 뒤에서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번 답은 일 번인데요. 이 번 예비군 훈련 중 사망한 가족의 유족과 달리 예비군 훈련 중 부상을 입은 사람의 가족은 국가보훈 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에만 보상 대상자가 된다? 아, 아니죠. 우리 그 예비군법은 독특하게 다친 사람에 대해서는 그 다친 사람뿐만 아니라 그 가족까지에게도 국가유공자법하고 보훈대상자법 둘 다 적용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 개만 되는 게 아니고 두 개 됩니다. 요 뒤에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탁경찰서장은 우리 치료 관련해서는 동원된 거밖에 없겠죠. 훈련을 안 하니까요. 지정된 장소로 이동 중에 부상을 입은 예비군 군 의료시설 치료밖에 할 수가 없다? 아니죠. 없죠. 예. 군 의료시설 치료 받아야죠. 예. 그럼 누가, 누가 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예. 동원, 자기가 동원을 했으면 예, 치료를 쉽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예비군 대원으로 동원되어 전투 임무, 전투네요. 전투에 준하는 임무 수행. 그래서 다쳤다네. 그러면 이 사람은 무슨 사람이에요? 전상군경으로 보죠. 그리고 그 가족이 되겠죠. 전상군경입니다. 그러면 쭉 보면 직접적인 관련이 있으므로 뭐 저쩌저쩌고 공상군경으로 해당된다. 공상군경이 아니죠. 예, 전상군경이에요. 그래서 이거 한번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여기를. 예, 우리 국가유공자와 보훈대상자가 될 수 있는 법이 우리 지금 세 가지 법 다 배웠죠. 비대법하고 민방위법, 그 다음에 우리 예비군법 다 모두 다 국가유공자와 보훈대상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우리 two track을 아니죠. 사망한 사람하고 부상한 사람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여기에 이제 비대법하고 민방위법하고 같이 이제 어, 비교를 했는데, 잘 보시면 비대법이 제일 적용하는 게 적어요. 그렇죠? 민방위법은 적용하는 게 이렇게 많은데 그 이유는 뭐예요? 비대법은 성격 자체가 전시 대비하기 위해서 평시에 하는 훈련이나 어떤 뭐 통합방위 사태 시에 뭐 하는 거, 뭐 비축물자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하는 것들이 한정돼 있다. 전시 내용이 있을 수가 없다. 왜? 평시에, 평시에 하는 거잖아요. 전시 대비하기 위해서. 그래서 전몰군경 이런 표현이 없죠? 네, 없어요. 그 다음에 공상군경밖에 있을 수가 없죠. 그리고 그 가족이 아니고 공상군경만 되는 거예요. 나머지 뭐 재해 사망, 뭐 재해 부상, 뭐 순직은 있지만 전몰군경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대법은 순직군경의 유족과 공상군경으로 됩니다. 이에 반해서 민방위법은 민방위 사태 자체가 여러 가지가 있죠. 평시인 우리 재난법, 재난사태나 특별재난지역 선포되는 거, 통합방위사태 선포되는 거, 그 다음에 전시는 전시사변, 예, 이 비상시. 전, 평시와 병시가 다 있기 때문에 전몰군경의 유족, 순직군경의 유족이 다 있고요. 대신 요 재해사망 군경위원 유족은 없습니다. 민방위법도. 예, 물론 성격상의 재난사태가 있기 때문에 있을 것 같은데 반영을 안 해놨어요. 그리고 전, 여기는 전상군경, 공상군경 다 있고요. 그리고 보훈, 재해부상군경은 없다. 물론 재난사태나 특별재난사태가 있어도, 있었어도 반영은 안 돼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 다른 법은 봤는데 이 예비군법은 어떻게 돼 있느냐. 사망한 경우는요, 전투나 전투에 준한 임무한 경우는 전몰군경의 유족이 되고요. 국가수호 및 안전보장, 국민의 생명재산보호를 위해서 직접적으로 관련될 경우에는 순직군경의 유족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국가유공자법을 적용받아서 국가유공자가 되는 거고요. 아까처럼 국가수호나 안전보장, 국민의 생명, 재산보호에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경우에는 보훈대상자법에 적용이 되고요. 그 대상자는 재해사망군경의 유족이 되는 겁니다. 사망은 됐죠. 그래서 사망은 다 유족입니다. 유족. 예. 사망한 사람이 될 수는 없죠. 유족이고요. 부상당한 사람은 부상당한 사람하고 그 다음에 그 가족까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그 전투에 준하는 거 이런 거 안 되는 게 아니고 국가유공자법이 안 되는 게 아니고 보훈대상자법만 되는 게 아니라 국가유공자법 되는 거예요. 똑같이 국가유공자법은 직접적인 관련된 거 전투, 전투에 준한 임무 이런 건 국가유공자법, 직접적인 관련 없는 거는 보훈대상자법이 적용된다. 이름은 전상, 전, 전투에서 있으니까 전상, 요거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으니까 공상, 그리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으면 재해부상 군경, 그리고 그 가족까지도 포함이 된다. 그렇게 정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국가유공자나 보훈대상자에 신청할 때의 절차는 어떻게 되냐. 우리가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 있죠. 다친 사람이나 뭐 사망한 사람이 있겠죠. 그 사람이 원래는 그 훈련을 했으면 훈련 부대장, 뭐 동원을 했으면 동원 뭐 부대장, 원래 소속 부대장이 있거나 아니면 수탁경찰서장이 있겠죠. 그럼 거기에다가 사망증명서나 부상증명서를 발급하는 게 아니라 그 당연히 그, 그 사람들은 이 수인군 부대장에다 보고했겠죠. 다쳤다, 사망했다. 그러면 수인군 부대장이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이쪽에다 발급을 요청을 하는 거예요. 수인군 부대장에다 하는 겁니다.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사망 증명서다. 그래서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수인군 부대장이. 그럼 이걸 받은, 보상 받으려고 하는 자는 국가보훈부에 가서 등록 신청을 합니다. 이걸 첨부해서 신청합니다. 그럼 국가보훈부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국방부에다가 사실 확인 요청을 하죠. 그러면 국방부는 사실조사를 하고 사망 확인서와 부상 확인서를 작성해서 다시 이쪽으로 통보를 해주면 여기서 보훈심사위원회 심의 의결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행군 부대장은 이 사망증명서와 부상증명서를 발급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지휘계통을 거쳐서 국방부 장관에게 보내줘야죠. 그래야지 보내줘야지만 국가보훈부가 사실 확인 요청했을 때 바로 사망확인서, 부상확인서를 보내줄 수가 있겠죠. 예, 이렇게 절차가 됩니다. 이건 국가유공자와 보훈대상자가 되기 위한 절차고요. 다음은 치료 관련된 건데, 치료는 치료 비용은 모두 국가가 부담하게 돼 있고 국, 국가시설이나 지자체시설이나 민간 의료시설 모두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게 다르게 돼 있었지만 지금은 다 국가가 부담합니다. 왜? 예비군 훈련 자체가, 훈련이나 동원 자체가 국가를 위한 거기 때문에 지자체에다가 아예 부담을 뺐어요. 그래서 국가 부담이다. 그 다음에 국가와 지자체 병원 시설을 이용하게 되면 이거는 뭐 자체적으로 해결하면 되잖아요. 자체 내규에서 뭐 행정 훈령으로 이제 알아서 하면 되는 거고, 민간 의료시설 관련해서 치료받을 때는 그거에 대한 절차가 이 법률, 법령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치료비를 청구한 사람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민간 의료시설에 돈을 안 내고 예비군 대원이 그냥 퇴원을 했어요. 그러면 민간 의료시설이 청구자가 되겠죠. 근데 만약 예비군 대원이 돈을 다 냈어. 그러면 예비군 돈을 다 낸 예비군 대원이 치료비 청구자가 돼요. 그럼 치료비를 청구해요. 그러면 여기 세 개의 부대가, 세 개의 부대가, 세 대, 세 개의 장이 사실 확인하겠죠. 왜? 이 치료하고 나서 다쳤을 때부터 시간이 좀 경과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실 확인을 하겠죠. 그 확인한 걸 바탕으로 해서 치료비 지급 청구서를 그대로 확인한 거를 수인군 부대장에게 알려줘요.
알려준 다음에 알려주면 수인군 부대장은 지급 요청을 관할 군사령관에게 요청을 하고, 그러면 지급 명령을 내리면 수인군 부대장은 지체 없이 치료비를 이 치료비 청구자에게 주는 것까지 나와 있습니다. 우리 휴업보상금하고 조금 다르죠? 요게 주는 내용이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뭐 임금이 뭐 결정된다. 뭐 수인군 부대가 그, 어, 휴업보상금을 결정했잖아요. 그거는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거는 치료비는 명확하잖아요. 여기서 이제 민간시설에서 준 거기 때문에 진단 딱 있잖아요. 얼마다 딱 나오니까 결정할 게 없죠. 그러니까 바로 지급 요청을 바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휴업보상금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거의 비슷한 절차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휴업, 뭐 보상금 등 치료비 뭐 청, 청구 절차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민방위, 어, 예비, 민방위법하고 예비군법이 다 종류별로 다 절차들이 있는데, 민방위법은 재해보상금과 휴업보상금 요거 할 때는 시군구청장에게 요청을 하죠. 그리고 부상자 치료를 하려고 하면 치료를 받으려고 한 사람이 읍면동장 거쳐서 지자체장에게 제출하는 절차가 있었죠. 기억나시죠? 그리고 치료비 지급하는 건 뭐 절차가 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예, 예비군법은 재해보상금은 군인재해보상급 삼십삼 조 삼십구 조를 준용하게 돼 있고요. 휴업보상금은 예비군 대원이 소속 부-, 군부대장이나 훈련부대장, 수탁경찰서에게 신청을 하죠. 부상자 치료는 구체적인 절차는 없어요. 그렇지만 치료를 받게 해줘야 되겠죠. 바로 다쳤을 때는. 그럼 치료비 청구하는 거는 민간 시설에서만 한 내용만 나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청구를 그 다친 원래 훈련했던 데나 동원했던 데다가 지급 청구를 하게 돼 있는 절차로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잘 눈에 안 들어오실 건데 자꾸 보시면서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돌아와서 어떤 게 틀렸는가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게 맞는 절차라고 했어요. 이거 맞고요. 여기서는 뭐가 틀렸다? 훈련 중에 부상을 입은 사람의 가족은 국가보훈 대상자도 된다. 될 수 있다. 그리고 수탁경찰서장은 당연히 치료받게 해줘야 된다. 어디든지. 당연한 얘기죠. 그 다음에 전투에 준한 거는 어떤 경우다? 전상군경이다. 그리고 그 가족도 된다. 예, 수고하셨습니다.